자, 당연한 절차로 게시판에 수정하는 페이지 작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모든 문서 닫기고요. 일단은 수정하기 페이지인데요. 수정하기 페이지에서는 id 값을 받는 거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수정하는 코드가 들어오는데 수정하는 코드는 일단 create 페이지하고 모양이 비슷하니까요. create 페이지에서 submit 버튼을 카피에다가 edit에다가 밑에다가 넣어놓고요. 아, 모델도 음, 모델도 가져오고요. 자, 그 다음 inject 하는 거 두 개 가져다가 edit 페이지에다가 상단에다가 inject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폼은 그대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다가 edit 밑에다가 hr 붙여넣기. 자, 그러면 일단 create 페이지에 있는 걸 edit로 다 가져왔으니까 edit만 살펴보도록 하죠. 자, 해서 edit 페이지에서 음, 자, 일단 binding 시켜주는 거를 edit 페이지는 일단 기존 걸 읽어와야 되는 코드가 필요하니까요. 상세 보기에서 기존 거 읽어오는 거 요거 코드를 또 역시 또 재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카피해 놓고 edit 페이지에 가서 페이지 load 할 때 on initialized async method에서 기존 거 현재 아이디에 해당되는 거 읽어다가 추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요. 자, edit 폼은 똑같은 거고요. 폼에서 전송 버튼 누르면 이렇게 하고 음, 일단 여기까지 잠깐 와볼게요. edit까지. 일단 create 페이지에서 가져왔고 details 페이지에서 하나 갖고 왔고 create 페이지에서 하나 갖고 왔고요. 자, edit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edit 페이지 잘 온 것 같고요. 음, 그러면 상세 보기 페이지 다시요. 잠깐만요. 상세 보기 페이지에서 뭘 가져올 거냐면 id 출력하는 거 하나 가져오겠습니다. 몇 번 글에 대해서 수정할 건지 이쯤에서 어, 어디 갔어? 폼 그룹 위에다가 하나를 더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몇 번에 대해서 타이틀하고 수정할 건지. 이것도 폼 그룹으로 묶어줄까요? 디자인이 detail, details에서 했던 것처럼 얘네들도 폼 그룹으로 밑에 있는 버튼들을 묶어주고요.
이렇게요. 음, 그 다음에 id 됐어요. edit 페이지에서 아, create 페이지도 바꿔주자. 잠깐만요. 그거 create 페이지 가서 form group에다 넣어놓는 걸로 모양을 바꿔놓을게요. 이것도 form group 시작과 끝으로 묶어주고요. 두 개 라인을 위로 올려서 바꿔주고요. 다시 details 페이지로 가겠습니다. 음, 보자 보자. 타이틀, 타이틀까지 두 번 출력하는 것까지 한번 그냥 한 거에서, 아, 죄송, 죄송. Edit 페이지. Alt Shift Enter. 자, 일단 edit 페이지는 아이디를 정수형 받아서 페이지 load 할 때 on initialized async 할 때 id 값에 해당되는 거, 넘겨준 id 값에 해당되는 것을 읽어다가 모델에다 채워줍니다. 그러면 일 번의 제목 정도가 채워지고요. 이 제목 채워지는 건 하나 더 해놓으면 이제 어차피 나중에 여러 번 추가한다는 거니까 타이틀, 컨텐츠, 뭐뭐뭐 쭉 채워주는 걸로 모양을 잡아 놓고요. 음, 그런 다음에 이렇게 여기서 이제 값을 입력을 하게 되면 값을 입력하게 되면 업데이트가 되는 게 아니라 button submit인데요. Button edit로 바꿔줄게요. 이거 모양은 그냥 의미상으로 button submit 대신에 button edit로 바꿔줄게요. 자, 그런 다음에 저장 로직이 아니라 모델이 바뀐 값을 어디에다가 add edit article async로 바꿔주고요. 바뀐 다음에 리스트 페이지로 이동하는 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수정하고 나서는 바뀐 내용을 바로 확인하기 위해서 상세 보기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그럼 articles의 details 페이지에 아이디를 가지고 현재 그 거에 이제 아이디를 가지고 넘 이제 넘어가게 해주자라는 거죠. String interpolation 사용해서 현재 시점의 아이디를 가지고 넘어가자라는 거죠. 이렇게요. 다 된 것 같은데 일단은 뭐 한번 확인 한번 해봐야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테스트, 입력, 출력, 상세, 수정까지 오겠습니다.
출력하고 게시판에 가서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A, B, C, D 입력. 자, 삼천이 번으로 튀었네요. 제가 중간에 쉬는 시간 갖는 동안에 build하면 local 디비 이렇게 많이 튀더라고요. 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입력, 출력, 상세 보기. 상세 보기 하면 A, B, C, D 잘, 잘 와 있죠. 그 다음에 edit 하게 되면 삼천이에 A, B, C, D 두 번, 삼천이에 A, B, C, D 두 번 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submit 버튼 대신에 A, B, C, D, E까지 넣어놓고 edit 하게 되면 A, B, C, D, E 어, 두 번 들어가 있었나요? 잠깐만요. 제가 두 번 넣었나요? 한 번, 두, 어, 잠깐만. 타이틀. 아, 제가 이게 두 개가 two-way binding 돼버리죠. 예. 그래서 이를 하나 더 넣었어요. 두, edit, 이거 두 개 똑같은 걸 해놔가지고 일로 바꿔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잘 바뀌어지죠? 이렇게요. A, B, C, D, E, E, 일 이렇게 바뀌어 놓았습니다. 음, 잘 되네요. 예. 그러면 여기서 몇 가지만 바꿔주면 submit 대신에 edit로 바꿔주고요. 음, 나머지는 똑같이. 자, 그러면 이 시점에서 모델을 하나 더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이블에 가서요. 어디 이제 순서 잘 보세요. Article에 가서 todo 타이틀. 아, 이번에는 컨텐츠. Content nvarchar max인데요. 이거는 일단은 null로 놓도록 할게요. 예. 지금 이제 처음부터는 원래 저거를 반드시 입력해야 되는데요. 어, 지금은 이미 데이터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약간 이제 잠깐 null로 놓고요. 나중에 게시판에 컨텐츠 반드시 넣어라 하면 내용을 반드시 넣어주면 돼. 이제 하나 이상 넣어줘야 되는 거고요. 자, content 하나 넣어놨고요. 하나 필드만 더 추가해 볼게요. 그러면 article에 가서 article에 가서 content를 하나 더 넣어 놓습니다. Property 탭 탭 string 형식의 타이틀과 내용, 그래서 제목과 하나 둘 셋 내용을 입력하게 해줄 거고요. 네, 이거는 required는 여기다 넣어 놓도록 할게요. 그래서 내용을 입력하세요. 이렇게 모델을 넣어 놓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세미콜론 하나 넣어놨으니까 이거 관련해서 repository에서 어, repository에서 데이터를 입력한다든가 출력한다든가 했을 때.
그 뭐 입력할 때는 전체 입력하는 건 상관없는데 수정할 때 수정할 때 데이터 넘겨준 값을 수정하고 그 다음에 삭제 뭐 다 이제 확인 한번 해보고요. 자, 다 전체 기본 값을 했으니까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테스트 프로젝트에 갔을 때 나머지도 한번 그 content도 column을 하나 더 넣어보고 테스트를 해보시는 게 좋겠죠. 자, 그러면 됐어요. 그런 상태에서 자, 그럼 create 다시 와서요. 타이틀 밑에다가 copy and paste해서 이번에는 content를 넣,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content 아이디를 content, 아, 제가 이제 즐겨 사용하던 방법은 그게 아주 고전적인 방법인데 텍스트를 많이 붙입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에 타이틀 다음에 content connection이 일단은 원, 아, content 왜 이래? 네, content 내용 다시 control shift B. 음, 뭐 만들다 말아서 그런 거죠. 예. Create 페이지에서 예, 이거 만들다 말아서 그런 거죠. Content 대신에 커, 이제 connection 대신에 content. 예, 잘 왔죠. 자, 다음에 content copy and paste 타이틀로 바꿔주고요. 타이틀 대신에 content로 바꿔주고요. 제목과 타이틀과 content를 하나 더 받았습니다. 이것도 여러분들 이거 따라하지 않으셔도 돼요. 예, 저는 이제 제가 쓰는 모양이니까 텍스트 됐죠. 이렇게. 그 다음에 입력, 출력. 출력 페이지에서 필요 없고 상세 보기. 상세 보기에서 드디어 content 하나 더 출력하겠습니다. Content를 출력을 해주도록 하죠. Content는 내용이 많기 때문에 그냥 이 라인에서 내용을 쭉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edit 페이지 와서 그러면 타이틀 다음에 content를 하나 더 넣어놓고요. Copy and pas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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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xt, txt, text box 의미로 됐습니다. 그러면 컨텐츠까지 왔어요. 그럼 두 개가 이제 저장되고 저장이 되게 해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실행.
게시판. 자, 실행이 에러가 났는데요. 에프 십이 번 눌러서 실행을 한번 해보면 컨텐츠 지금 하나 바꾼 거잖아요. Content. 그런데 어, 뭐로 해놨어요? 컨, 이제 그 column name이 content로 돼 있는데 여기 부분 한번 찾아볼게요. 아, invalid 컴 이제 column name content, column name 없죠. 예. 아, 제가 저도 이렇게 실수하네요. 만약에 column을 추가했다. 그럼 여기다만 추가해서 될 게 아니잖아요. 다시 한번 게시해야 되잖아요. 현재 데이터베이스는 content column이 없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라? 다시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Entity Framework Core, 이제 Entity Framework Core Migration 기능을 써도 되고요. 근데 저는 그냥 SQL Server 데이터베이스 프로젝트를 즐겨 사용하니까 이거를 게시해서 프로필 load 게시 해서 데이터베이스 프로젝트에 그 content라는 이름의 column을 추가했으면 이제 하나를 더 게시를 해주면 된다는 거죠. 자, 됐어요. 게시가 완료됐어요. 그러면 새로 고침. 그럼 정상적으로 읽어보겠죠? 아하, 그러면 아, 이제 null value인데 제가 이제 모델에는 not null로 돼 있고요. required로 돼 있고요. 그런데 그 이제 value는 null null로 돼 있어요. 이런 경우는 아예 이제 nullable reference 타입으로 이제 해도 되긴 하는데요. 예. Nullable reference 타입으로 해도 되는데 이런 경우는 이제 모델 클래스에는 그 not null로 required 특성을 적용했는데 데이터베이스에는 뭐가 돼 있다? 이제 다 null 값으로 들어있어요. 그런 경우는 SQL Server 데이터베이스 그 뭐야 SQL Server Management Studio에 가서 또는 지금 이제 몇 개 안 들어가 있으니까 어, SQL Server 객체 탐색기에 가서 원래 이제 들어가야 되는 데이터 형태대로 데이터를 샘플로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데이터 보기. 그래서 content가 null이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점점점점점점점 점 얘로 업데이트를 이렇게 해 놓자라는 거죠. 이거는 이제 그 약간 그 데이터베이스에서 뭐였기 때문에 null 이제 그 뭐냐 처음부터 데이터를 not null인 데이터여야 되는데 null 값으로 들어있는 상태에서 추가하는 경우는 이런 거는 수작업 해줘야 돼요. SQL Server Management Studio 등내에서. 그리고 나서 실행시키면 정상적으로 이제 실행되는 거고요. 그러고 나서 테이블도 나중에 이렇게 아, content는 not null이다 이렇게 이제 바꿔주고 다음 거 다음번에는 not null로 제약 조건을 변경을 해주는 것을 권장을 합니다. 자, 됐어요. 자, 그러면 다시 A 가서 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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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이렇게 해서 두 개의 content를 넣어놓고요. 다시 테스트.
게시판에 create 가서 비비비 비비비 아 비비비 디디디로 넣어놓겠습니다. 전송. 그럼 BBB 들어갔고요. 상세보기 되게 되면 비비비 디디디로 content가 되는 거고요. Edit 버튼 눌러보면 BBB DDD 이렇게 정상적으로 binding 되고요. 이런 식으로요. 됐죠? 네, 이렇게 edit까지 와서 BBBB DDDD edit 누르면 BBBB DDDD 이렇게 edit까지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컨텐츠는 일단은 뭐 지금 이렇게 만들었는데 multi-line으로 바꿔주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content는 create 페이지에서 content는 input text로 돼 있지만 input text가 아니라 자, input text area로 area로 바꿔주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거를 copy and paste로 바꿔주고 이렇게 다시 새로 고침. 자, 이렇게 multi-line으로 바꿔주고요. 저기 가서 수정 페이지에 가서도 text input text area로 이렇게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어요. 입력, 출력, 상세, 수정, 삭제, 수정까지 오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리스트 가서 지지지지 지지지지 submit 출력 상세 보기 수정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까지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컨텐츠까지 왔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details 페이지에 content는 그냥 content만 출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양상으로. 네, 됐어요. 이런 식으로. 자, 여기까지 해서 입력, 출력, 상세, 수정, 삭제까지 이렇게, 아, 삭제 전까지 이렇게 구성을 했고요. 어, 웹브라우저에서는 게시판 수정 페이지까지 한번 게시판 수정 페이지까지 작성을 완료를 했습니다. 그러면 음, 자, commit을 하고요. Commit 메시지를 게시판 작성 및 컨 content 열 추가 및 추가 후 관련 코드 수정, 이렇게 게시판 수정 페이지 만들고요. 컨텐츠에 대한 열도 추가를 했으니까 관련된 코드들 전체 수정하는 것까지 이렇게 한번 진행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체크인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